이천이십사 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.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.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소니 스테레오 IC 레코더 ICD 피엑스 사칠공 혼합 색상으로 더욱 선명한 AI 녹음을 경험해보세요. 놀라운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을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AI 기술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초소형 보이스 레코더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십이 기가바이트 대용량의 C타입 충전, 고속 충전, 장시간 녹음까지 완벽 지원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한국미디어시스템 장시간 녹음기 KVR-70 혼합 색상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AI 녹음 기능을 갖춘 이 제품은 육 퍼센트 할인된 칠만 사천구십 원에 제공됩니다. 칠만 구천 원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백삼십팔 개 언어 동시통역이 가능한 Z6 AI 스마트 음성번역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진 촬영, 번역, 블루투스 연결까지 지금 바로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경험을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가볍고 편리한 휴대용 다기능 녹음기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AI 녹음 기능에 삼십이 기가바이트, 육십사 기가바이트 넉넉한 저장 공간까지 단 이십육 그램의 초경량으로 휴대성 최고. 지금 바로 특별